야, 나 지나가다가 너 봄. 바로 서브웨이 있는 거 봄. 일 열심히 하더라.
아, 짜증나. 네, 어서오세요.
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게 뭐예요?
음, veggie 어떠세요?
저 에그마요에
베이컨, 오믈렛, 아보카도 추가해 주시고요. 해시 브라운이랑 스프도 같이 할게요. 아, 커피도 같이 할게요.
어, 손님 죄송한데 안 되세요. <laughs>
지금 주문 거절하시는 거세요?
아, 점심시간 드디어 끝났다. 어서오세요. 아, 안녕. 아, 그 주문은 혹시 어떤 걸로? 빵 데워드릴까요? 차라리 아예 모르는 사람이 낫지. 진짜 어색하네. 야채는 다 넣었나? 아, 오빠 안녕하세요. 어? 어? 교수님 안녕하세요.
뭐지? 왜 지금 약간 수치스럽지?
야, 먹고 가? 야, 이거 내가 줄게. 아, 됐어. 친구하는데 이 정도는.
야, 방금 내 시급 썼다. 지금부터 한 시간은 꽁으로 일한다.
아는 사람이야?
아, 네, 저 학교 친구요. 제가 손님 데려왔어요. 잘했죠?
어, 내가 주문 받을 테니까 잠깐 놀다 와.
이 옷 입고 너무 왜 이렇게 웃기지? 좀 바빠 보인다. 나 가봐야겠다. 먹고 가.
야, 너네 집 지나간다.